인천시민 모두에게 열려있는 복합문화공간 아트애비뉴27. 오늘 이곳에서 아주 특별한 축제가 펼쳐집니다. 문화예술공간 아트애비뉴 27에서 펼쳐진 생활문화예술 페스티벌 삶의 향기. 이날의 축제는 단순한 의미의 행사가 아닌 아트애비뉴 27을 중심으로 활동하고 있는 생활문화예술 동아리들의 성과를 모아 그 땀의 결실을 발표하는 축제의 장입니다. 모두가 하나가 되어 자신들만의 축제를 즐기는 흥겨운 장이 됩니다.
다 좋았어요. 여지껏 본 것 중에.
앞으로도 이런 일이 종종 있었으면 좋고요.
참가하면서 저희도 즐기고 저희도 같이 호흡하는 그런 아주 뜻깊은 무대였던 것 같습니다.
시민들의 열린 문화공간 아트애비뉴 27은 복합문화예술공간으로 공연, 전시는 물론 편안한 휴식 공간과 동아리 모임 및 각종 연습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으며 인천 시민 누구나 무료로 사용할 수 있도록 배려된 문화공간입니다. 예술과 문화의 다양한 활동을 통해 서로 소통하는 법을 배우고 삶을 즐기는 법을 배워가는 사람들. 그리고 그 사람들이 모여 만들어가는 문화예술공간 아트애비뉴 27. 이제 이곳에서 피어나는 삶의 향기가 행복한 우리 남구로 채워져 갑니다.